안녕하세요. 오늘은 보내주신 미국 사업체 형태별 분석 자료들 이걸 좀 깊이 파보겠습니다. 음, 개인 사업자, 파트너십, 엘씨, 그리고 S법인 이 네 가지를 비교하면서 listener분께 딱 필요한 핵심 정보만 뽑아드릴게요.
네, 맞습니다. 이게 좀 복잡할 수 있는데 명확하게 정리해서 어, 본인의 상황에 가장 잘 맞는 구조를 고민하시는데 좀 도움을 드리는 게 목표예요. 뭐랄까, 보편적으로 이게 최고다 이런 건 없고요. 사업 수익, 소유주가 몇 명인지, 또 위험을 얼마나 감수할지, 성장 계획 이런 거에 따라 가장 좋은 선택이 달라지거든요.
좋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죠. 어, 결국 핵심은 그거네요. 유한 책임이라는 보호막이랑 세금 효율성, 그리고 운영이 얼마나 복잡한가 이 사이에서 균형점을 찾는 거예요. 자, 그럼 가장 단순하다는 개인 사업자부터 시작할까요? 만들기는 뭐 정말 쉽고 비용도 적게 들죠. 근데 역시 가장 큰 단점은 어, 사업 부채에 대해서 개인 자산이 전부 노출된다는 점. 이게 무섭죠. 법적으로 그냥 나 자신인 셈이니까요. 세금은 어떻습니까?
세금도 구조는 단순한데 좀 불리할 수 있어요. 그 사업 순이익 전체에 대해서 개인 소득세율로 세금을 내는 건 당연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그 이익 전체의 십오 점 삼 퍼센트나 되는 자영업세, self-employment tax가 또 붙습니다.
아, 십오 점 삼 퍼센트나요? 꽤 크네요.
네. 그래서 위험 부담이 아주 적은 소규모 사업이나 뭐 사업 초기 테스트 단계 이럴 때 좀 고려해 볼 만한 형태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혼자가 아니라 여러 명이 같이 한다면 파트너십도 있겠네요. 이건 장점이 뭔가요?
파트너십은 그 여러 소유주가 있을 때 유연성이 정말 좋아요. 파트너끼리 계약으로 이익이나 손실 배분을 상당히 자유롭게 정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세금 혜택이 있는데 파트너십이 빌린 돈, 그러니까 부채 있잖아요. 이것도 파트너의 세무상 취득가액, basis라고 하죠. 여기에 포함시켜줘요.
아, 부채가 basis에 들어간다고요? 그게 왜 좋은 거죠?
그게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사업 손실이 났을 때 공제받을 수 있는 한도가 그만큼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외부 자금, 레버리지를 많이 쓰는 사업, 예를 들면 부동산 같은 데는 특히 유리할 수 있죠. 다만 그 일반 파트너, 지피라고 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개인 사업자처럼 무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단점은 남아 있어요.
그렇군요. 아, 그럼 그 자영업세 같은 세금을 아끼는 방법으로 S법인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그 대안이 될 수 있을까요?
네, S법인의 가장 큰 매력, 뭐랄까 킬러 기능은 바로 급여세, payroll tax, 즉 FICA 세금 절감 효과예요. 사업주가 자신에게 합리적인 수준의 급여를 지급하고 그 급여 부분에 대해서만 파이카세, 그 십오 점 삼 퍼센트를 내는 방식이거든요.
아, 그럼 급여 주고 남은 이익은요? 거기에 대해서는?
네, 바로 그게 핵심인데요. 급여 외에 남은 이익은 배당, distribution 형태로 가져갈 수 있는데 이 배당금에는 FICA 세금이 전혀 안 붙습니다.
오,
예를 들어 순이익이 십오만 달러인데 합리적인 급여를 한 칠만 달러로 책정했다. 그러면 나머지 팔만 달러는 배당으로 가져가면서 거기에 대한 FICA세 대략 한 만 이천 달러 이상을 아낄 수 있는 거죠.
와, 그거 정말 큰데요? 근데 S법인은 좀 조건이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좀 제약이 많아요. 주주가 백 명 이하여야 하고 또 미국 시민권자나 거주자여야 하고요. 주식 종류도 단일 종류만 발행해야 하고 뭐 그런 규정들이 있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파트너십이랑 다르게 S법인이 진 빚은 주주의 손실 공제 한도, 즉 basis를 늘려주지 않아요.
아, 그게 또 다르군요.
네. 그래서 외부 자금을 많이 써야 하거나 사업 초기에 큰 손실이 예상된다면 어, S법인의 세금 혜택을 온전히 누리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럼 개인 책임은 피하고 싶고, 파트너십처럼 부채 활용의 장점도 누리고 싶고, 또 S법인처럼 세금도 아끼고 싶고, 뭔가 이 장점들을 좀 조합할 수 있는 그런 건 없을까요?
네, 바로 그 지점에서 LLC, 즉 유한책임회사가 등장합니다. 이게 법적으로는 주식회사처럼 유한책임을 제공하면서도 세금 보고 방식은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는 뭐랄까 진짜 하이브리드 구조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가능한 이유가 check the box 규정 덕분인데요.
Check the box요. 처음 들어보는데요. 그게 뭔가요?
네, 엘엘씨는 기본 설정으로는 멤버 수에 따라서 한 명이면 개인 사업자, 여러 명이면 파트너십으로 세법상 취급돼요. 그런데 원하면 서류 폼 팔팔삼이 하나 딱 제출해서 S법인이나 C법인으로 세금을 내겠다고 선택할 수 있는 제도예요.
아하, 그러니까 법인 형태는 그대로 두고 세금 내는 방식만 고를 수 있다.
그렇죠. 예를 들어 처음에는 파트너십으로 세금을 내면서 부채를 basis에 포함시켜서 손실공제 혜택을 좀 보다가 나중에 이익이 많이 나기 시작하면 S법인으로 세금 처리 방식을 쓱 바꾸는 거죠. 그럼 이제 급여세를 아낄 수 있게 되고요. 이처럼 법적 구조 변경 없이 세무 처리 방식만 유연하게 바꿀 수 있다는 게 엘엘씨의 가장 큰 강점입니다.
아, 큐비아이 공제라는 것도 있었죠. 그 사업소득의 최대 이십 퍼센트를 공제해 주는 거요. 이건 어떤가요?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한 혜택인데요. 개인 사업자, 파트너십, LLC, S법인 소유주 모두에게 해당될 수 있는 통과기업, pass-through entity 소득 공제죠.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개인 소득세 계산할 때 빼주니까요. 다만 S법인의 경우에는 좀 고려할 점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합리적 급여 부분은 큐비아이 공제 대상 소득에서 제외되거든요.
아, 그럼 급여를 많이 책정하면 FICA 세금은 많이 내지만 큐비아이 공제받을 소득은 줄어들고 급여를 적게 하면 FICA 세금은 아끼지만 큐비아이 공제 대상 소득은 늘어나고 이런 식이네요.
맞습니다. 에프아이씨에이세 절감과 큐비아이 공제 극대화 사이에서 약간의 줄다리기가 필요해요. 최적점을 잘 찾아야 하는 전략적인 판단이 필요한 거죠.
나중에 사업체를 팔 때도 좀 차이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그것도 중요한데요. 보통 사업체를 사는 쪽에서는 자산을 직접 사는 걸 선호해요. 그래야 나중에 그 자산의 취득가액이 높아져서 감가상각 같은 세금 혜택을 더 볼 수 있거든요. 반면에 파는 쪽은 그냥 지분, 즉 주식만 넘기는 걸 선호하죠. 절차도 간단하고 양도소득세 측면에서 유리할 수 있으니까요. 여기서 파트너십이나 엘엘씨는 섹션 칠오사 선택 election이라는 특별한 규정을 활용할 수 있어요. 이걸 하면 파는 사람은 지분 매각 형태로 팔면서도 사는 사람에게는 마치 자산을 직접 산 것처럼 세무상 취득가액을 올려주는 효과를 줄 수 있거든요.
오, 그럼 양쪽 다 만족시키기에 유리하겠네요.
네, 엠 앤 에이 협상에서 좀 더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죠. S법인은 이런 식의 조정이 좀 어렵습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쭉 정리를 해볼까요? 어, 개인 사업자는 제일 간편하지만 위험 부담이 크고 파트너십은 여럿이 할 때 유연하고 특히 부채 활용에 강점이 있고 S법인은 급여세 절감 효과가 탁월하지만 좀 제약이 많고 부채 활용은 어렵고 마지막으로 엘엘씨는 이 모든 것들 사이에서 선택과 조합이 가능한 최고의 유연성을 가진 구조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정확하게 요약해 주셨습니다. 결국 어떤 구조가 최적이냐는 건 정말 리스너분 각자의 구체적인 상황, 사업의 특성, 자금 조달 계획, 장기적인 목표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유한 책임, 세금, 운영 부담, 그리고 나중에 사업을 어떻게 정리할지, exit plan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하는 거죠.
좋습니다. 그럼 오늘 딥 다이브 마무리하면서 리스너분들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면 좋을 질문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만약에 엘엘씨나 S법인 같은 걸로 법적인 보호막, 그러니까 유한 책임이라는 방패를 잘 세웠다고 쳐요. 그런데 사업체 자금이랑 개인 자금을 명확히 분리하지 않고 그냥 막 섞어서 쓴다면 글쎄요, 그 방패가 과연 계속 안전할까요?
아, 그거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만약 그렇게 사업체와 개인을 명확히 구분하지 않고 운영한다면 법인격 부인론이라고 해서 법원이 그 유한 책임이라는 보호막을 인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즉, 회사의 빚을 갚기 위해 소유주 개인의 재산까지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다는 거죠. 법적인 구조를 만드는 것 못지않게 그 구조를 존중하고 독립된 실체로서 제대로 운영하는 그 규율 자체가 실제 보호를 받는데 결정적이라는 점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